자, 다음에 어, 아까 본 동영상이지만 한 번 더 볼게요. 우리가 저, 저 누군가가 말을 하면 입모양만 보고
음.
음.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까요? 저 장면에 김건희 저 뭐예요?
나가 나가는 확실한 것 같아요.
미국 갔을 때도 막, 막 지시하고 막 했던 딱 그 장면의 재판이죠, 지금.
네, 박수치고 했던. 네. 그러니까 독순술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laughs>
저건 되게 읽기 쉬울 것 같거든요.
네.
분명히 저거 제가 읽은 거는 오빠 나가 나가는 있었어요.
음.
왜냐면 너도 좀 나가서 저렇게 네트워킹 해라 이거 지금 하고 싶은 거거든요.
어.
근데 못했어요, 사실.
아, 근데 윤석열은 나가기 싫었을까요? 자기도 나가고 싶었겠지.
근데
근데 나가면은 누군가를 잡아야 되고, 그러면은 안녕하세요라고 할 겁니까?
음.
미스터 서 이렇게 할 겁니까? 그러니까 영어를 기본적으로 해야지.
아니 뒤에 통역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통역이 있더라도 자기가 그 가서 누군가를 붙잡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용기가 안 났던 거지.
아니 그리고 저 정도 되면은 지 이십에 오는 사람들의 얼굴을 다 익히고 나가서 누구씨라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는 교육이 돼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마크롱한테 하듯이 하면 되잖아. 우리 처가 사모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말이라도 준비를 해가야 되는데 이름에는 아예 전혀 그런 게 없었다는 거예요.
마카롱 이 새끼가 대답을 안 해주면 내가 쪽팔려서 어떡하냐?
마, 마카롱은, 마카롱은 먹는 거고요. <laughs>
아이고, 정말 수준 떨어져가지고. 근데 웃기잖아요. 예를 들어서 다른 대통령들 부인이 대통령한테 뭐 오빠 오빠 나가 나가 하면서 막 지시하는 느낌, 정말 나대는 느낌을 김건희한테는 정말 비호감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음. 네.
저게 우리나라 지금 국내 언론이 들어가지 못한 상황에서 지 이십 주최하는 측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찍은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김건희는 저게 찍히는 줄 모르고 있었을 상황이 딱 잡힌 거죠.
네. 자, 댓글창에 최희선님께서 새날이 집회 참가 독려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 우리 방송은 매주 그 이야기 하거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번 주 토요일 날 다섯 시 사전행사 네 시부터 지금 여러분들 시청역 그 칠 번 출구였던가요?
네, 시청력.
시청역으로 오시면은 저런 윤석열 꼴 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꼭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이따가 다시 이야기할게요. 어, 김건희가 그 순방을 가가지고 개인 일정 하는 장면을 저 이 돌발 영상에 잡았던데 여러분들 김건희 웃음 포인트를 한번 보시기 바래요. 얼마나 가식적인지.
저는 이런 게 관심이 많습니다.
아, 예.
제가 예.
បាទអរគុណដូចគ្នាតែខ្ញុំអរគុណ
빨리 건강 회복하세요.
សូមជូនពរឲ្យឆាប់ជា
하하하 하하하
자, 건강 회복하세요.
하하하
카, 카메라 보세요.
하하하.
<laughs>
웃음소리는요, 우리 보람 피디 같은 웃음소리를 내. 하하하. 염소야? 어처구니가 없었어.
아, 진짜 저거 정말 잘 잡아냈다고
어. 정말
예, 김,
봅니다.
그 건강 회복할 때 누구의 건강이 회복돼야 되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어. 뭘 해도 싫어 나는 진짜. 웃음소리까지 싫다. 인간 자체가 싫다 진짜.
하하하하.
김건희가 순방 마지막 날 돼서야 공식 배우자 프로그램 참여했다. 비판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김건희는 소정의 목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나머지 시간에는 한번 공식 프로그램 참여해볼까? 어마어마한 캄보디아 외교 결례가 있었잖아요.
예. 예.
캄보디아가 준비한 공식 일정을 다 패싱하고 캄보디아 이 나라 못 살아!
네.
그 짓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채팅창에 임병수도 울고 가겠네. <laughs> 계셨습니다.
임병수라고요. 전설의 가수가 하나 있습니다.
임병수를 안다면은 <laughs> 구한말부터 사셨던 분들인데.
임병수라고 팔십 년대 초반에 이 그때 당시 그 해 신인상 탔던 사람이 임병수하고 이선인데요.
예.
임병수 노래가 이제 그 염소창법이라고 그래서 별이 유난히 더 밝은 하면서 이렇게 염소창법이라고 했던, 바로 갑자기 야, 야 임병수를 아시는 분이 계시네. 저는 이제 그 음악 평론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알지만 어떻게 아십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뭐 웃고 떠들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공식 배우자 프로그램을 참여를 했는데 저는 이게 지금 인도네시아가 우리나라에 돈 줄 것도 있고 좀 그런 난처한 상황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정말 이번에 한국에 공을 많이 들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배우자 프로그램 외에 김건희만 데리고 했던 프로 그 영상이 하나 있어요.
예.
전 다른 영, 영부인들도 찍어준 줄 알았는데 그걸 영, 김건희만 찍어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상황을 설명을 드리겠지만 하나씩 갑시다. <laughs> 그
처음부터 처음부터. 아.
이 사진은 제가 보고 깜짝 놀랐는데 지금 인도네시아 영부인이거든요. 아니 사진을 같이 찍으려면 같이 찍고 따로 찍으려면 <laughs> 따로 찍고.
아니, 팔짱 껴주면 되잖아요. 왜 팔짱 안 껴?
아니 그러니까 영부인들한테 왜 팔짱을 안 끼는
아까
예.
거야?
저거는 정말 결례잖아요.
예.
구도도 안 맞고 이걸 배포할 때 내가 중심이야. 나만 잘 나오면 돼.
맞아요.
다른 나라 정상은 한쪽 귀퉁이로 몰아넣는 게 구도가 정반대로 돼야지. 김건희가 김건희 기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저, 저 부인께서 가운데로 와가지고 이 구도 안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이런 미친 사진이 다 있습니까?
그리고 순방 내내 지금 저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피피엘 같아서 저희는 절대 언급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요.
음, 음.
다음 사진 보시면 김건희 역시 <laughs> 따봉을 날립니다.
이야, 따봉 패밀리네.
<laughs> 요, 네, 영부인 프로그램에서 딱 잡아낸 건데
예.
저거 음란한 거 아니야?
<laughs> 재미있었어요. 지금 인도네시아 영부인이 그 음악에 맞춰서 몸을 흔들기 시작하니까 김건희가 <laughs> 저런 식으로. 근데 표정이 참 절묘하죠.
네.
그리고 그 다음 사진은 이제 시진핑의 부인이죠. 펑앤리안 옆에서 사진이 찍힌 건데, 아, 저 진짜 이거 만약에 저건 외신에서 따온 건데 국내 언론이었으면은 공개시키지 못했을 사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치. 저렇게 여시같이 나오는 건 공개 안 하죠. 김건희는 그렇죠. 그 저 빨간 옷 입은 시진핑 부인이 영화배우 출신이죠.
그리고
네.
아, 네.
어, 그리고 품위도 굉장히 있어서 외교에는 능수능란한 느낌이 좀 들고요.
예, 이런 데 갔으면 저 펑 언니랑 친하게 지내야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여기서 중심은 저 언니예요.
예.
네.
그러니까 펑 언니 팔짱 끼고 계속 따라 붙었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걸 못 하더라고.
예.
아쉬웠고. 지금 이 사진은 아, 정말 김건희가 싫어했을 사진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콕 집어서 캡처해서 가져왔습니다.
왜요, 왜요?
요, 요건 대통령실이 배포한 사진이 아닙니다. 어.
네, 그 이거는 인도네시아에서 김건희를 데리고 약 이 분간 찍었던 영부인 사진인데 이게 지금 한쪽 얼굴 때문에 아마 그랬을 거예요. 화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laughs> 부적절하게 찍힌 사진이다.
음.
저번에 그 우리 마차님이 말씀하신 저 위에 저, 저 액막이 수칠, 저게 요즘에 보면 볼수록 저거 문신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
음.
문신이 옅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느낌.
그렇죠.
어.
그리고 지금 쉐딩도 너무 과한 것 같고.
이거 봐봐요. 이거 대통령실 배포한 사진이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례란 말이에요. 지들만 카메라에 맞춰지고 딴 데 보고 있는 사진을 공식 배포를 하는 게 이게, 이게 미친 게 아니면 뭘까요?
저 진짜 이 사진 너무 충격적입니다. <laughs> 진짜 충격이에요. 아니 누구랑 찍었는지 설명도 없어. 그래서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다른 사람들은 딴 데 쳐다보고 있는데 지들만 카메라 보고 찍은 사진을 심지어 로고를, 대통령실 로고를 박아서 보낸단 말이에요.
이, 이, 이 사진의 제목은 나만 잘 나오면 돼.
그러니까 이건 현장 통제가 전혀 안 됐다는 거잖아요. 어.
나만 잘 나오면 돼.
내가 제일 잘 나가.
아, 그리고 이 대통령실 로고도 진짜 너무 허접하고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아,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이상해요.
대한민국 검찰청 같은데요? 뭐 아시겠지만. 야, 이, 이 정도예요. 이걸 제가 이름하여 관종 외교라고 부르는데 사진을 찍어서 배포하는 것도 어쩜 저래. 아니 사진 중심에다가 자기가 서고 귀석탱이에 다른 국가 정상 부인을 세우면 어떡합니까?
저 사진은 아마 저 나라에는 전달하지 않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걸 하는데 우리가 나토에서 겪어봤잖아요. 나토에서 윤석열만 눈 감은 사진 냈을 때 바, 바꿨잖아요. 항의해서 지금 저런 사진 만약에 저 나라에서 알고 있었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예.
다른 나라에서 모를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는 인터넷이 없답니까?
아 진짜 <laughs> 미치겠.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야기 좀 진행시켜 보면 김건희가 바이든하고의 그 밀착 외교. 요걸 사람들이 가슴 외교라고 됐는데, 어, 예, 외교 전문가라고 됐는데, 이게 논란이 되니까, 왜냐하면 그런 적이 없었거든.
외교 전문가라고. <laughs>
어떤 나라 정상한테 가슴을 밀착시키는 팔짱을 낀 적이 없었어요. 이건 내가 보기에 본능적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물타기를 하는 거예요. 물타기를. 김정숙 여사도 팔짱 꼈다라고 물타기를 하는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뭐냐면, 이번에 어떤 언론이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마크롱하고 김정숙 여사도 팔짱을 끼웠다라고 하면서 사진을 안 보여주면 많은 사람들이 아, 프랑스 대통령하고 김정숙 여사랑 막 팔짱 끼웠나 보다 하는데, 그 사진 다시 한번 볼게요.
음.
관련 사진 보이시겠지만 마크롱 부인이 김정숙 여사에게 낀 팔짱이고요.
그렇죠. 이거는 네.
저거는 김건희가 바이든을 밀착해서 팔짱 끼는 장면이에요. 어떻게 이게 같아요?
그러니까 마크롱 대통령 부인이 김정숙 여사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잖아요.
네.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수해 있었을 때 그 현장에서 이렇게 일하다가 들킨 사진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뉴스를 보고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성으로서 정말 활동적인 여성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실천하는 여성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어떤 그런 굉장히 인상적인 거에 있어가지고 김정숙 여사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정말 이거는 친근감의 표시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뭐 마크롱이 팔짱을 꼈다라고 계속 기사가 나오면서 사진은 마크롱 부인을 넣었는데.
예.
그러니까 마크롱, 그 서양 사람들은 결혼을 하면 남편 성 따라가잖아요.
네.
한국 정말 여성들 지위가 높아, 이런 걸만 보면.
그렇죠.
어.
그러면 저렇게 할 거면은 마크롱 대통령이라고 꼈으면 우리도 김정숙이 아니라 문정숙이라고 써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구나.
어.
자, 근데 그것도 또 비주비주 이야기 좀 잠깐만 해볼게요. 저게 이제 저, 저 장면도 소환을 했는데, 마크롱이 김정숙 여사한테 비주비주라고 해요. 볼 맞대는 거.
네, 비주. 저거는 사실, 어, 진짜 존경과 애정의 표현입니다.
네.
그리고 저게 처음 만났을 때는 악수하거나 이렇게 포멀하게 인사를 할 수 있지만 지금 여러 번 만난 상태에서 마크롱이 저렇게 한다는 거는 진짜 친밀감의 표시인 거예요.
그냥 일상이에요. 프랑스 사람들은 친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항상 볼을 비벼.
네.
근데 이제 국민의힘이 보면은 불륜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열받는 게 저게 지금 마크롱과는 저런 키스까지 했다 막 이렇게 타이틀이 나오던데 저거는 저런 상황에서 서로 아는 사이에 비주를 하지 않았으면 더 무례한 겁니다.
네. 음.
만약에 내가 친구한테 초청을 받아서 가는데 그 집에 열 명이 와 있어요.
음.
그럼 그 열 명하고 다 비주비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회식에서 만났을 때 다 악수하는 거랑 똑같아요.
양쪽 밤을. 근데 우리나라는 악수를 한 번에 열 명한테 어, 왔어요 하고 인사하면 끝이잖아요.
네. 음.
근데 저 나라는 그게 아니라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마크롱의 영부인 브리짓이 김정숙 여사하고도 따로 저렇게 인사를 하는 거죠. 저거는 일상입니다. 일상.
예, 예.
그리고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거를 갖다 붙이면서 김정숙도 마크롱과 팔짱 끼었다. 에라이 도둑놈들아.
키스했다.
<laughs> 입장이 다 완전 다른 이야기를 좀 저런 식으로 저렇게 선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언론이 제목을 김정숙 마크롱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잘 모르는 사람들 헤드라인만 보면 김정숙 여사가 마크롱 팔짱 낀 걸로,
그렇죠. 그렇게 몰아가는 겁니다.
어. 아니 어느 나라 우리나라 역대 영부인이 외국 정상과 팔짱을 끼는 장면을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른 정상들을 다 찾아봐도 이 어떤 나라의, 나라 정상의 부인이 다른 나라 정상의 팔짱을 끼는 경우는 없어요. 그게 아니 어렸을 때부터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친구라면 모를까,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왜 팔짱을 낍니까?
아니 우리 사인간에도요 마누라가 남의 남자 팔짱 끼면 기분 나빠요.
그렇죠.
아니 브리짓도 와서 윤석열 팔짱 안 끼잖아요.
어 그러네.
다, 다들 비위도 약하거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참.
네.
자 그리고 지금 그런 이야기도 있죠. 이 기, 윤, 그러니까 김건희 관련해 갖고 전시회가 하나 있었는데 멤버 유지를 풍자를 했더니 야 너는 넌 빠져. <laughs> 작가들 모든 작가들 중에 한 명 유일하게 뺐어요.
음.
그 장면이 그게 뭐냐면 저, 저 작품인데 그 작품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견찰 유지. <laughs> 견찰 유지. 하니까 요거를 빼버렸어.
아니 이 정도 논평도 못합니까? 이 정도 만평도 못합니까?
예.
근데 이게 좀, 좀 심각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오십 개, 오십 명 작가의 작품을 전시를 하는데 이 작품만 꼭 찍어서 제외를 시켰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그 모든 그 일단 그 일선에서 일하는 모든 공무원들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사실 독재지, 이게 독재가 아니면 뭡니까? 진짜 이거 무서운 일이거든요.
자유는 온데간데 없어요. 누구를 위한 자유를 그렇게 외쳤는지.
그러니까 부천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여기에 이제 오십여 점 가운데 유일하게 오창식 작가의 작품만 제외가 된 건데 정치적으로 이슈화가 될 것 같아서 저희들이 정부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뺐다는 거야. 양해를 구했다는 거예요. 참.
근데 저렇게 이야기한 그 공무원 담당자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제외를 해도 문제가 된다는 건 알 겁니다. 저 작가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테니까.
음.
그러면은 최종적인 판단의 근거가 뭐냐? 국민한테 국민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저 위쪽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작품을 전시를 해도 회자가 되고 제외시켜도 회자가 될 텐데, 그러면 최종적으로 나한테 돌아오는 이익은 뭐냐? 제외시키고 나서 국민한테 욕먹고 위에서 칭찬받는 게 나한테는 남는 장사다라는 판단 때문에 작가한테 전시를 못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자, 그렇고요. 어, 오늘 조국 장관이 매체와의 인터뷰를 처음으로 한 날이기도 해요. 오마이뉴스하고 오연호 대표랑 조국 장관이 인터뷰를 하는 장면, 어, 여기서 이제 주요 이야기는 뭐냐면 그 조국의 법고전 산책 그 책 이야기하러 나와서 이 가볍게 살짝 물어보는 거죠. 정경심 교수 상태는 어떠냐. 정경심 교수가 전침마수 수술을 두 번이나 했답니다. 회복이 좀 더디다고. 그런데 형집행정지 보통 삼 개월 주던 검찰이 지금 한 달 주고 한 달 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찔끔찔끔 나눠먹기 하고 있잖아요.
음.
조국 장관이 오마이뉴스하고의 인터뷰 여러분들 오마이뉴스 채널 가시면은 있어요.
네.
한번 보시기 바라겠고요. 새날도 팟캐스트로는 음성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들 이슈 뒤에다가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조국 장관 이야기 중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수감생활 못지않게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안 그렇겠습니까?
정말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평범한 시민으로서 감옥에서 생활을 해보, 해보거나 가족 중에 감옥 보낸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경심 교수한테 지금 하고 있는 검찰의 태도가 얼마나 불합리한지, 불법적인 건 아니지만 얼마나 위법적인 요소가 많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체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플 때, 수감자가 아플 때, 그러니까 형집행정지를 통해서 병원에 가는 건 굉장히 드문 경우, 경우입니다.
음.
그러니까 교정직에서 일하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프면 당연히 치료를 받는 거예요. 형집행정지고 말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수감생활 하다가 아프면 그 감옥 내에서 치료를 바-, 받아야 되고, 만약에 그걸로 안 되면은 그냥 병원 가는 겁니다. 형집행정지고 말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음,
그냥 병원 가요. 이명박이 아, 그 안에 있다가 뭐 기침 많이 한다고 서울대 병원 간 것처럼 그때 서울대 병원 갔을 때 형집행정지 받고 갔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가는 거예요. 아픈 사람은 치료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왜 형집행정지까지 신청을 해야 되냐고.
음,
만약에 형집행정지를 신청을 하게 되면 보통 최소 값이 삼 개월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삼 개월 단위로 집, 그 형집행정지를 해주는데 이거를 한 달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는 것도 그냥 사람을 괴롭히기 위한 방법일 뿐이지 통상적인 그 행정 집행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정경심 교수님한테만 지금 적용시키고 있는 일종의 절차인 거예요.
예.
음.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 형집행정지 필요 없다는 거죠.
어.
그냥 아프면 아픈 만큼 병원에서 수술받고 치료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인권이잖아요.
예.
현대 사법체계가 그 인권으로 가고 있는데 유독 조국 장관 내만 그게 아니라는 거고, 이따가 이재명 대표 이야기도 나오겠지만 대한민국 검찰 특시 특수부 쪽은 거의 악마와도 같은 생각들이 저러고 있는 거고요. 그냥 이직들한테 물어볼게요. 조국 가족이 무슨 잘못했죠? 그 질문에 답을 못합니다. 횡설수설을 하는데 그거 다 무죄난 사람들만 이야기하고 있을 거예요. 이번에 조국 장관이 쓴 책이요. 여러분들 그 법 고전 산책 지금 제 앞에도 있습니다만 제가 갖다가 계속 읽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전시하고 읽고 있는데 정말 볼만한 정말 역조예요, 역조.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그 전철이나 버스에서 스마트폰 보지 마시고 저거 들고 계세요. 저는 이거 소개팅도 필요 없는 정말 핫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쉽고 재밌는데 제가 이 책을 찾아보면서 이게 이제 십 년 전쯤에 오마이뉴스, 오마이티비에서 서-, 그 강연하시는 짧은 영상을 한번 봤거든요. 그때의 목소리하고 지금 장관님의 목소리가 굉장히 달라졌더라고요. 히-, 그때는 좀 힘이 있, 느껴졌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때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음.
법고전 산책 많이 구입해주세요. 책은 읽는 게 아닙니다. 네,
예.
사는 겁니다.
네, 사는 겁니다.
아, 그리고 그, 그 외신, 외신 기자가 쓴 그 에스엔에스 그거 아까 그냥, 그냥 넘어가 버렸네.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그, 뭘 썼냐면은, 김건희가 소위 말하면 빈곤 포르노, 거기에 대한 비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외국 사람도 아는 거예요.
네, 네.
가난을 정치에 이용한다. 이런 이야기죠. 어, 준비 안 됐으면 넘어갑시다. 자,
그 빈곤 포르노를 가지고 이렇게 말꼬리 잡는 걸 보면서 진짜 국민의힘은 좀 도가 지나칠 정도로 무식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시사 언론 쪽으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뜬금없이 포르노라는 단어 때문에 불편할 수는 있죠. 근데 국회의원 정도 정치를 한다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그 빈곤 포르노 그리고 음식 포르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이런 용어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이해하고 있어야죠. 그거, 그것까지 우리가 하나하나 설명해 줘야 됩니까?
저게 뭐냐면 영국 서, 그 서섹스 대학교 국제관계학과 교수인데요, 저분이.
가난한 남쪽 나라 아이들을 패션 장식으로 써먹는다고 조롱하는 바로 그 장면이에요.
네. 그 위,
저게 빈곤 포르노란 뜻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그 케빈 그레이라는 사람이 지금 그 비판을 한 거고, 그 이 사람이 라파엘 라시드 기자의 글을 빌어서 또 같이
음, 음,
예.
그 비판을 한 건데, 이게 저 <laughs> 그 오드리 헵번 흉내를 낸 거를 캄보디아하고 인도네시아의 언론에도 알려졌더라고요.
음. 그럴 수밖에 없죠.
그 정말 박수를 쳤습니다.
음. 나 부끄러워 정말.
그러니까 그 비, 그러니까 빈곤 포르노, 이렇게 음식 포르노라는 그 개념 자체가, 그러니까 왜 포르노라는 단어가 붙냐면, 그 사실 진실을 전하기에 불필요한 디테일까지 너무 많이 보여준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가난하다, 그리고 이, 이 아이들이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메시지가 전달만 되면 되는데, 그 메시지를 너무 짧고 순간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려운지를 과도하게, 그러니까 어떤 설정하거나 안 그러면은 그러니까 개인의 사생활이 포함된 영역까지 포함해가지고 그 고-, 대중에게 노출시켜 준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음식 포르노라는 표현도 마찬가지거든요. 저 사람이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있구나, 저 음식이 맛있겠구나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거의 입속을 들여다보는 듯한 정도로 클로즈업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볼 필요 없는 것까지 보여주려고 굉장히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포르노라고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걸 국민의힘은 마치 포르노라고 하니까 야동 생각밖에 안 하는 겁니다. 진짜 수준이 낮은 거예요.
수준 떨어지는 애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학계에서나 외국에서 볼 때도 그게 원래 있는 표현인데 저 국회의원들은 왜 저러냐, 모르게, 몰라서 그런다고 생각을 안 하고요.
예,
이거는 선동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야기했다니까요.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종편 같은 데 가면은 그 기아에 허덕이는 뭐 난민을 구합시다 하면서 막 그 광고가 엄청 나오잖아요.
예. 예.
이걸 빈곤 포르노라고 이야기했어. 지난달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 일 부 마칠게요. 음.